네, 안녕하세요. 레고는 역시 레고하는 아이후의 후아빠 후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레고 뉴스는 마블 팬이시라면 정말 정말 기뻐서 소리 지를 그런 소식입니다. 바로 루머로만 전해졌던 닥터 스트레인지의 생텀 생토럼이 출시할지도 모른다는 소식인데요. 자세한 내용 한번 빠르게 살펴보시죠. 그럼 같이 레고 하시죠. 오케이, let's go. 2022년 5월 개봉 예정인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영화 내용을 엿볼 수 있는 레고 제품이 출시한다는 소식이 최근 유출되었는데요. 바로 76218 레고 마블 생텀 생토럼 제품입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소식에 따르면 영화 개봉 시점인 5월 또는 6월에 맞춰 출시 예정이고 16세 이상의 연령대에 맞춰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며 브릭수는 2708개, 미니피규어는 7명으로 아이언맨, 완다, 칼 모르도, 스파이더맨, 그리고 세 종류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언맨인데요. 현재 닥스2에 등장하는 아이언맨에 대한 다양한 루머가 있는데요. 과연 그 루머대로 탐 크루즈의 아이언맨이 들어있을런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슈트 또한 소문에 superiorironman이 들어있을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두 번째는 칼 모르도와 완다입니다.
I'm sorry, Stephen.
예고편 속 공개된 멀티버스 버전 장발의 칼 모르도 및
That doesn't seem fair.
스칼렛 위치로 흑화된 완다가 들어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세 번째, 스파이더맨인데요. 이 또한 어떤 버전의 스파이더맨이 들어있을지 같이 확인해봐야 할 것 같고요. 마지막은 대망의 닥터 스트레인지 세 가지 버전입니다. 일단 예고편 속에 등장했던 닥터 스트레인지 또한 총 3명으로 오리지널 스트레인지, 흑화한 sinisterstrange, 꽁지머리를 한 defenderstrange가 있고 꽁지머리 오이형은 zombie로 변하는 모습까지 예고편에 공개되었는데요. 이 중 과연 어떻게 3명이 들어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생텀 생토럼이라 하면 2018년에 나온 76108 제품이 유명한데요. 굉장히 잘 나왔던 제품이었고 당시 브릭수는 1004개였고요. 이번에 나올 새 제품은 2배가 넘는 부품수로 나와준다 하니 분명 온전한 modular 형태의 건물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네요. 예상한 대로만 나와준다면 마블팬, modular 팬 할 거 없이 많은 분들의 wishlist 제1번으로 당기지 않을까 싶네요. 이 제품의 예상 출시 가격은 미화 기준 209.99달러로 원화 추정 시 예상 가격은 27만 9,900원 되겠습니다. 어서 빨리 공식 이미지가 나와주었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레고 뉴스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은 마블 역대급 신제품 출시 루머를 다뤄보았는데요. 작년에 나온 76178 데일리 뷰글의 대박 감동을 잘 이어나갈 마블 UCS 대작이 나와주길 진심으로 기대해볼게요. 가시기 전에 댓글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